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오늘 한번 해볼 얘기는, 저번에 한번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해산물의 그 중금속이 매우 심각하다. 특히 그 조미김, 그냥 김보다 조미김의 그 중금속 함유량이 너무 높아서 이건 굉장히 경계해야 될 정도로 높다. 그리고 이미 뭐 오염된 지는 몇십 년 됐는데 지금은 그 심각도가 우리가 흔히 생각할 정도의 그 상상을 뛰어넘는다. 그래서 그때 뭐 먹어야 되나 이런 식으로 고민을 좀 한번 했었잖아요. 라면이 진짜 최고의 음식인가. 제가 한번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육류도 엄청나더라고요. 육류는 왜 또 문제가 생기냐면요. 이게 우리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잖아요. 뭐 저도 뭐 얼마 전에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왔는데, 여러분들 다 버릴 때 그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다 버리잖아요. 그죠? 환경 생각해서 따로 이제 분리해서 버리잖아요. 음식물 쓰레기 봉투 노란색. 그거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보통은 음식물 쓰레기를 두 가지로 처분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버리는 거. 그렇게 봉지에 넣어서 버렸다고 해도 그냥 진짜 버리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 방식은 어쨌거나 이게 단백질 덩어리잖아요. 썩어도. 그걸 다시 이제 엄청난 고열로 다시 재가공을 해가지고 음식물 사료로 만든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그 실제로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 그렇게 관리가 되고 있나 했더니 그 방식으로 대부분 다 처리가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데 이 다 비닐에 버리는 이 문제가 생각보다 너무 심각하다는 거죠. 나는 그 비닐로 이렇게 누군가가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렇게 버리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그냥 그 자체로 비닐로 통째로 삶아버려요. 그리고 엄청난 고열로 하니까 뭐 비닐이 뭐 그 안에 음식하고 같이 섞여가지고 뭐 분쇄가 되고 뭐 엄청난 그런 과정들을 겪어서 어떤 단백질 덩어리들의 어떤 육즙 가득한 뭔가가 완성이 되는데, 얘를 건조하는 과정에서 이 비닐을요 바람에 날린다는 거예요. 고기 사이에 껴있는 비닐들이 아주 강풍으로 인해서 날아간다. 이 어떻게 보면 단백질 덩어리, 고기 덩어리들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말라가는 과정에서 그 사이에 껴있는 비닐들이. 그럼 그게 완벽하냐? 인정하더라고요. 그 영상에서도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은 날아가지만 그 사이에 비닐들이 들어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의 그런 음식물 쓰레기들이 과학적인 방법으로 처리가 되고 있지 않고, 그것들이 진짜로 동물 사료로 들어가고 있고, 그 동물 사료로 들어가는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당연하게도 비닐이 같이 들어간다. 동물의 몸속으로. 그리고 그걸 또 미세하게 잘랐을 거 아닙니까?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들이 다 동물의 몸속에 축적되어 있고 우리는 그것을 또 먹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몸이 이게 안드로이드면은 참 훌륭한 방법인데, 금속류는 물에 있는 생물들 통해서 얻고 <laughs> 그리고 플라스틱류는 육지에 있는 동물들을 통해서 얻는다. 뭐 그런 상황이죠. 게다가 생수도 지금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 우리가 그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생수들이 안전하지 않더라고요. 생수를 지금 뭐 최근에 가장 큰 이슈입니다. 생수에 물을 가지고 현미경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면 엄청난 미세 플라스틱들이 발견이 된다. 얘가 어떤 그 뭐랄까 정수기 필터로도 그냥 통과되는 정도의 미세 플라스틱. 결국에는 그게 이제 분자 형태의 플라스틱인 거죠. 그렇게 다 통과돼서 분명히 그 필터를 통해서 이게 나온 물인데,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생수들은 생수에 미세 플라스틱이 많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떤 말을 하는 줄 아십니까? 전문가들이 생수의 3분의 1은 먹지 말아요. 결론적으로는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laughs> 그 해법이라 주는 게 너무 어이가 없죠. 1리터짜리 물을 드실 때 3분의 2만 드시고 3분의 1은 드시지 마세요. 밑에 많이 가라앉아 있습니다. 침전물들이, 그 미세 플라스틱들이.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뭐 해결책이 없으니까 말이야 이게 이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그만큼 우리가 비닐류 또는 그 플라스틱 그 쓰레기들을 정말 많이 버리기 때문에 뭐 우리가 스스로 받는 어떤 처벌, 어떻게 보면 죄의 대가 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자 그러면 수많은 미세 플라스틱과 수많은 중금속이 우리 몸에 들어왔어요. 근데 우리 몸은 또 100년 산다 그래요. 또 이게 다 약발로 사는 건데, 이게 사실 몸을 해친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 호르몬처럼 작아지고, 또 그리고 우리가 환경 호르몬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습니까? 저도 그것도 이제 한번 궁금해서 이제 검색을 해봤죠. 환경 호르몬이 뭔가 아주 진작에 검색을 해봤었는데, 결국 환경 호르몬이라는 게 이름이 환경 호르몬이지 그게 바로 이제 미세 플라스틱이에요. 미세 플라스틱. 어떻게 보면 그 분자와 호르몬 분자가 생긴 게 거의 똑같이 생겨가지고 이게 서로 같이 호르몬인 줄 알고 결탁을 이렇게 딱 결합을 해버리는 거죠. 몸에서. 그러면은 우리 몸에서 호르몬이 해야 될 일들을 플라스틱과 겹쳐지면서 그 혼란이 오겠죠. 그 호르몬들이 제 작용을 못하니까. 그래서 수많은 호르몬 질환들이 나온다. 뭐 어떻게 보면 피부 아토피, 어떻게 보면 저같이 이제 두피, 지루성 피부염 이런 것들 다 호르몬 질환이죠. 마르면 어떻게 보면 수분을 줘야 되고, 그죠? 그런 것들을 제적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호르몬이 다 망가지니까. 그리고 또 정신적인 어떤 분열 현상들, 남자가 여자이고 싶어하고 여자가 남자이고 싶어하고, 호르몬이 관장하는 부분이잖아요. 성적 호르몬들. 그리고 정신적인 부분들, 호르몬 이상, 어떤 이상으로 인한 정신병자들의 출현.
최근에 그런 수많은 엽기적인 살인 사건들이라든지 수많은 사건들 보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그런 것들을 보면 그게 이제 다 저는 그게 사발면을 많이 먹으면서부터 그렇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었는데, 육개장 사발면 나온 다음부터 그 육개장 사발면의 그 용기가 어떻게 보면 열에 절대로 그 렌지에 넣어서 데피지 말라고 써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는 종이로 된 게 아니고 어떤 발포 플라스틱 같은 형태잖아요. 스폰지 같은 단단한 스폰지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그게 뜨거운 물을 부으면 녹는단 말이죠. 녹지, 물에 당연히 녹죠. 그 국물 우리 마시고. 저는 그때부터 우리나라의 그 흉악범죄가 많아지거나 이런 엽기적인 형태의 범죄가 많아졌나 했더니 삼겹살에도 그 이유가 있었다. 음식물 쓰레기들이 수도 없이 비닐과 같이 다시 재생산되면서 그걸 동물이 계속 먹고 있다. 바람으로 안 날아간다. 강풍을 아무리 불어도 그 음식 찌꺼기 안에 들어있는 플라스틱들이. 근데 그거 말고 그럼 손으로 다 그 비닐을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 그걸 할 사람은 없다, 이 세상에. 그건 효율이 안 맞는다. 인건비도 안 맞고 당연히. 그래서 뭐 적당히 이 정도면 비닐이 적당히 제거되지 않았을까 정도로 적당히 작업하고 적당히 흘려보낸다. 예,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진짜 뭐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뭐 좋은 음식을 먹여야 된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미 없다. 그런 건 존재하지 않고 그냥 뭐 알고 먹되 그래도 너무 심한 거는 좀 자제하고, 왜냐하면 아까처럼 호르몬을 건드리는 정도의 그 위험한 음식이라면 좀 자제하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역시나 라면이 제일 아름다운 음식이 아닌가. <laughs> 어차피 가공식품이긴 한데 그나마 가장 축적되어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동물은 진짜 축적이 돼 있으니까 지금 엄청난 농도로 지금 축적이 돼 있는 걸 우리는 그냥 직접 먹으니까 그거보다는 라면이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오늘 또 주저주저리 음식물 쓰레기가 실제로 그렇게 안전하게 처리가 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를 제가 알면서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감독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